여러분, 갤럭시 25 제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갤럭시 25 사전 예약이 시작됐죠. 그래가지고 갤럭시 25를 제일 싸게 살려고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는데, 제가 결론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싸게 사는 방법은 온누리 상품권 15% 할인율을 이용해서 카드사, 제휴사 할인까지 통합을 해서 구매를 하시면 제일 쌉니다. 뭐 삼성 디지털 플라자나 아니면 삼성 플라자 이런 데 가보시면 뭐 온누리 상품권이 사용이 되나 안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의외로 되는 지점이 있거든요. 그 지점을 찾아다가 온누리 상품권을 카드형이나 아니면 QR코드형으로 구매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게 되시면 15% 할인을 바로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갤럭시 25 가장 저렴한 기본형 모델이 100만원 가까이니까 뭐 86만원, 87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이에요. 전국에 있는 곳의 지점을 문의해서 이걸 내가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걸 하는 게 조금 귀찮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흔히 자급제라고 하죠. 쿠팡에서 사시는 게 제일 쌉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성지에서 가서 사야 싸, 뭐 어디 유명한 데 가면 싸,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거 약간 생각해 보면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내가 만일 예를 들어서 100만원의 핸드폰을 구매를 했었을 때 내가 이거를 현금으로 사게 되면 100만원이 나가겠죠. 그리고 만일 내가 돈이 현금이 없어서 이거를 카드사 무이자 할부로 끊게 돼도 마찬가지로 100만원이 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성지나 이런 곳에 핸드폰을 보면 단통법이 폐지가 되면서 뭐 지원을 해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예를 들어 40만원을 지원해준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내가 100만원에 해당하는 핸드폰을 60만원에 구매를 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 단통법에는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고액 요금제를 6개월 이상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략 10만원짜리 요금제를 6개월 동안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예를 들면 내가 40만원을 할인받았지만 그래서 60만원이 됐어요. 하지만 내가 10만원짜리를 6개월 이용을 해야 되니까 120만원을 쓰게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나는 갤럭시 25를 40만원을 할인받았지만 6개월 단위로 보면 120만원을 주고 구매하게 된 거랑 마찬가지요. 그런데 이걸 내가 자급제 핸드폰으로 100만원을 구매했다? 그리고 알뜰폰 요금제를 대략 뭐 5,000원에서 만원짜리 요금을 이용했다? 그러면 6개월 해봤자 5,000원, 3만원, 103만원에 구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핸드폰 싸게 사는 방법, 온누리 상품권 15%를 이용해서 100만원 선까지 이거를 할인받아라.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난 이거 너무 귀찮아, 이 지점도 알아봐야 되고 이러시니까 제 밑에 더보기란에 쿠팡에서 구매하는 링크를 드릴 테니까 요걸로 싸게 그냥 현금으로 사셔도 되고 무이자 하드 할부 12개월 하셔도 되고, 이게 가장 저렴하게 이용을 하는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알뜰폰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4개의 핸드폰을 쓰고 있거든요. 가족들끼리. 핸드폰 월 요금제가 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한 달 다 써도 2만원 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지금 갤럭시 25 사전예약 구매 기간인데 가장 저렴하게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할 수 있는 삼성프라자나 디지털프라자 이런 곳들을 찾아서 서칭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아니시면 간단하게 제가 오늘 그 댓글에 알려드린 쿠팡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싸니까 이렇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갤럭시 25 제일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